사람들은 말하지. 인간은 자유를 빼앗겨봐야 자신의 본 모습을 알게 된다고. 어때? 너의 본 모습을 알겠던가?
죄수 단상위로 이동.
수감번호 육백이십육. 살인, 약탈, 반역. 오늘부로 넌 자유다. 하나 곧 알게 될 거야. 자유에는 대가가 있음을.
전투복 봉인 및 잠금 완료.
넌 감옥을 나가는 게 아니다. 그 전투복이 너의 새 감옥이다. 명심해라. 이것은 전쟁이다. 영광과 공포가 뒤엉킨 핀들레이, 자유가 기다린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
다음 소식입니다. 아크튜러스 맹스크 황제가 종족 전쟁 종전 사 주년을 기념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회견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연결합니다. 케이트 로겔 기자.
황제 폐하, 저그의 재침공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 상황에서 군비를 증강하는 대신 레이너 같은 한물간 반역자를 잡는 데만 수조 달러를 퍼붓는 이유가 뭔가요?
짐 레이너는 테란 자치령에 대한 위협 그 자체입니다. 가증스러운 무법자이자 혁명을 핑계로 사회의 공포와 적개심을 퍼뜨리는 파렴치한 존재이지요. 레이너는 자신을 따르는 범죄자 무리와 함께 여섯 개의 각기 다른 행성에서 반란을 선동해 우리 자치령의 무기와 병력을 대량 훔쳤습니다. 레이너는 머지않아 반드시 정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게임은 끝나봐야 하는 거야, 이 자식아. 부관, 대원들은 준비됐나?
준비를 마치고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좋아. 이제 혁명 한번 제대로 시작해볼까.
백워터 기지는 자치령의 마사라 병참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서 자치령의 권위를 무너뜨리면 행성 전역에 걸친 맹스크 황제의 계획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부관, 현재 상황은?
자치령 군대가 백워터 기지에 마사라 병참 본부를 세웠습니다. 이곳은 마사라에서 벌어지는 모든 병참 활동의 중심지입니다. 최근 자치령의 일부 병력을 도시 밖으로 차출해 현재 병력은 비교적 적습니다.
주민들은 협조적인가?
백워터 기지의 주민들은 자치령의 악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고 무기도 없습니다.
그 병참본부를 날려버리면 맹스크 녀석이 꽤 오랫동안 고생하겠군. 대원들을 준비시켜.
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사령관님, 게임 설명 동영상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자, 다들 들어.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이웃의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불평분자는 발전을 저해할 뿐입니다.
사령관님, 자치령 홀로그램 선전물을 파괴하면 맹스크에 대한 저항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죽이는 어디 드러나 볼까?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부숴버려! 뭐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다들 어디 있지? 나만 믿어. 혼내주마. 특공대 나가신다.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나만 믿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자, 남자답게.
열심히 일하십시오.
나만 믿어. 미...
레이너다. 잠시.
우리 사회를 지키는 일이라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혼내주마. 죽이는
테란 자치령이 여러분의 자유를 지키겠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나... 상황이 좋지 않군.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자, 다들 들었지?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식사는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그러고선 연락이 안 돼.
도망자다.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잖아. 움직여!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밀어붙여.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나만 믿어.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여기는 밀어붙여. 나쁘지 않은데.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작전은 뭐지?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